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착한 부동산 소장 차기욱입니다. 저는 오늘 남구 대명동 현충로역 인근에 도착했습니다. 전방에 보이시는 저 대로변이 이십이 미터 대로변인 현충로가 되겠습니다. 좌측으로 가시면 영남이공대학교와 영대병원 가는, 대학교 병원 가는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우측으로 가시면 앞산 네거리와 현충로역 가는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올 리모델링된 고수익률 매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시킬 매물 바로 이 매물입니다. 오늘 매물 특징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북 팔 미터 통과도로를 접해 있어 건물 허실 없이 반듯하게 사 층까지 올라갔고요. 그리고 오늘 뭐 주차 여덟 대 가능합니다. 제가 초입에서 인사드렸듯이 이십이 미터 대로변에서 팔십 미터 뭐 도보 일 분 거리에서 뭐 대중교통 이용 및 도로 접근성 상당히 좋고요. 또 일 호선 현충로역에서 도보 칠 분 거리 역세권 매물이 되겠습니다. 또 도보 칠 분 거리에 영남이공대학교와 영대병원이 있어 뭐 공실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는 위치가 되겠고요. 오늘 대지 이백구십오 점 이 제곱미터, 평수로 살면 팔십구 점 삼 평이 되겠습니다. 이천이 년도에 사용 승인한 사 층 다가구 원룸 매물이 지금 현재 몽땅 십오억, 평당 천육백만 원대에 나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사용 승인을 보신다면, 어, 매매 가격이 좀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오늘 그 매매 가격이 괜찮은 이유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년 전에 이천이십일 년에 올 리모델링을 한 만큼 뭐 당분간 한 십 년간은 수리 걱정이 없는 매물이기 때문에 매매 가격 상당히 괜찮고요. 오늘 세대 구성이 또 원룸이 없는 투룸과 쓰리룸으로만 구성되어 있어 또 관리 편한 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제가 이따가 쓰리룸이 하나 공실이 있는 만큼 올 리모델링 잘 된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오늘 인수가격도 상당히 좋습니다. 주인세대 거주시 이억 사천오백만 원, 비거주시 육천오백만 원에 저가 인수가 가능하며 고금리인 오 퍼센트를 적용해도 수익률이 십삼 점 팔오 퍼센트 나오는 요즘 참 보기 드문 고수익 매물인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. 주차장 보시면 양방주차 일곱 대 가능하고요. 외부에도 또 한 대 주차 가능할 수 있어 총 여덟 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보시면 지금 올 리모델링이 다 되어 있습니다. 칠도 깨끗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내부에 또 주차장으로 통할 수 있는 출입문이 있어 상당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. 지도상에서 매물 위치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도보 칠 분 거리에 영남이공대학교에 영대병원이 있어 뭐 공실걱정 전혀 없는 매물이 되겠고요. 또 일 호선인 현충로역에서 도보 칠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매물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왕복 사 차선 이십이 미터인 현충로에서 도보 일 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이라든지 대로변과의 접근성이 매우 좋은 오늘 본 매물이 되겠습니다.
옥상에 올라왔습니다. 우레탄 방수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바로 전방에 보이시는 저기가 바로 영남이공대학교와 영남대학교 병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도보 칠 분 거리에 있는 만큼 오늘 공실 걱정 없는 위치가 되겠고요. 그리고 저기 크레인이 많이 보실 텐데 저기가 바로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대단지 아파트가 건축 중에 있는 만큼 또 상당히 상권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언제 봐도 좋죠. 오늘은 좀 안개가 많이 끼었는데 앞산이 위치하여 있고요. 바로 저 앞산 쪽으로 가시면 앞산 네거리와 현충로역 가는 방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매매 내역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지면적 이백구십오 점 이 제곱미터고요. 평수로 환산하면 팔십구 점 삼 평이 되겠습니다. 건물 연면적은 오백이십이 점 구육 제곱미터고요. 평수로 환산하면 백오십팔 점 이 평이 되겠습니다. 준공일은 이천이 년 유월 이십구일이고요. 이천이십일 년 올 리모델링을 했습니다. 총 가구 구성은 열한 가구고요. 근생 한 가구, 투룸 다섯 가구, 쓰리룸 네 가구, 주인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소재지는 남구 대명동 현충로역 인근이 되겠고요. 도로는 북 팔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. 주차 대수 여덟 대 가능하고 매물 특징으로는 공실 걱정 없는 위치에 수익률이 십삼 점 팔오 퍼센트에 이르는 고수익 매물이 되겠습니다. 매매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. 매매가격 십오억이고요. 절충전입니다. 대출은 현재 사억 오천만 원 사용하고 계시고 총 보증금은 주인세대 거주시 기준 팔억 오백만 원, 인수가격은 주인세대 거주시 이억 사천오백만 원, 비거주시 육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. 총 월세 이백육십삼만 원 나오고 있고요. 월이자 오 퍼센트 적용했을 때 순수익은 백팔십팔만 원입니다.
오늘 소개시켜드린 매물 이것만 꼭 기억해 주십시오. 일 호선 현충로역에서 도보 칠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매물 되겠습니다. 또 도보 칠 분 거리에 영남이공대학교와 영남대학교 병원이 있기 때문에 뭐 공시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고요. 북 팔 미터를 접하고 있습니다. 대지 평수가 팔십구 점 삼 평에 이르고 지금 현재 몽땅 십오억에 나와 있습니다. 평당으로 따지면 천육백만 원대인데요. 또 바로 이 년 전이죠. 이십일 년도에 또 올 리모델링을 한 만큼 매매가격도 상당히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또 원룸이 아닌 또 투룸과 쓰리룸 구성돼서 또 관리 편한 매물이 되겠습니다. 양방 주차 가능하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또 인수관리 상당히 좋습니다. 주인세대 거주시 이억 사천오백만 원, 그리고 주인세대 비거주시 절충 전인데도 육천오백만 원에 또 저가 인수가 가능하다는 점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현재 고금리 상황인데도 오 퍼센트를 적용하더라도 지금 수익률이 십삼 점 팔오 퍼센트에 이르는 요즘 참 보기 드문 고수익 매물이라는 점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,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고객님의 행복을 중개하는 착한 부동산 소장 차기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